네, 안녕하세요. 키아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거는 구독자님 요청으로 니코벨릭이란 캐릭터 패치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니코벨릭이란 캐릭터를 패치하는 그런 영상입니다. 자, 우선 보시면은 설치 방법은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제일 중요한 칠 번에 보시면은 어, spawn model name은 여기 플레이어 니코라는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메뉴 trainer는 버그가 있으니까 여기 Simple Trainer로 소환을 해야 안정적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꼭 참고해 주시고요. Simple Trainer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요거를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어, 다운로드를 받으셨다면 바로 패치 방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다운로드 받은 파일인데 지티에이 파이브 메인 폴더를 열어주신 다음에 mod update 육십사 디엘씨팩 여기다가 아까 다운로드 받은 니코 파일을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이거 없으신 분들은 넣고요. 이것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두 가지는 건들지 않겠습니다. 업데이트 육십사 디엘씨팩 엔비라는 파일을 넣어줍니다. 저처럼 이렇게 drag and drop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닫아주시고 이 애드온 패치를 할 때 쓰는 메모장으로 열어주세요. 파일을. 그 다음에 아무 라인이나 복사하셔서 뭐 뭐야 아무 라인이나 복사를 하신 다음에 맨 위에 붙여넣기 하시고 여기 가운데를 아까 넣은 파일 이름으로 바꿔줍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저장을 하신다고 하시고 Open Tool을 켜주세요. 그리고 나서 mod update 알피에프 common data 여기까지 오셨다면은 edit mode를 키신 상태로 아까 저장한 파일을 drag and drop 합니다. 그리고 나서 edit mode를 꺼주시면은 패치는 완료가 됩니다. In-game에서 어떻게 소환하고 어떻게 캐릭을 소환하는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에 들어오셨다면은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Simple Trainer를 켜주셔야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 model spawn 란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Spawn Fed by Model Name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요. 이걸 선택해 주신 다음에 플레이어 그 다음에 짝대기 하나 해두고, 그 다음에 N I K O 아까 그 스폰 이름을 쳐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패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리버티 시티의 니코가 이번에는 로스, 로스 산토스의 니코가 됐네요. 정말 추억이 많은 캐릭터죠. 음, 이거 옷도 변경이 되나 한번 볼까요? 어? 있다. 오, 내가 예전에 그 하던 그런 스타일로 가야겠는데? 와, 아, 이건 필요 없고. 모자, 헤어? 헤어가, 헤어인데 왜 모자가 들어가 있어? 그 다음에 위에 옷. 와, 정장. 오, 이것도 오랜만에 본다. 바지. 바지는 옛날에 내가 입던 옷이 있었는데 아니고 이거랑 세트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네, 이걸로 해야겠다. 음, 요렇게. 이건 필요 없고. 아, 뭐야 이거. 오, 그래, 니코는 이거였어. 자, 요런 식으로 니코 캐릭터 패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정말 쉽죠? 그냥 천천히 따라만 하셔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모드이고요. 이렇게 해서 니코 캐릭터 패치 완료하였습니다.